쏙 물지요?
네.
오. 그래 한다니까 그래. 어, 올라왔다. 그러고 터트리려고 생각하지 말고
네.
다리가 올라오면 다리를 갖다 딱 잡고 올려야 된다니까. 이 탁.
지금 있는 건가요?
있네, 이게. 여기까지 올라왔네, 여기까지. 올라왔네.
몰랐어요?
여기까지 있어, 지금 그게 있어.
왜요? 있는데? 봤어? 아, 있는데 진짜 안 올라오는데?
진짜 잡으면 대박이다.
이제 갑자기 안 잡네? 봤나?
이게 무슨 맛이야?
이 쏙.
꽃이 없는데 기술입니다.
이렇게 생긴, 이렇게 쏙이라고. 이거 남해만 나와요. 서해는 쏙이 없어.
안에 있는데. 저것도 갖다 먹고.
그 뒤로 잡았어요?
지금 여기 있어. 미치겠다.
야, 이 카메라를 딱 들이대니까 못 잡네. 잘해봐요.
끌어올려야지, 이거. 저것도 갖다 먹고.
아, 왜 갑자기 또 안 잡네.
살살 꼬셔야지. 그걸 훅훅 집어버리니까 안 잡히지.
이미 자기 집을 떼어버리고
여기 저쪽은 감아요?
네.
감이 오냐고.
네.
그럼 살살 해가지고 살살 위로 올리면서 꼬셔내, 꼬셔.
이거라도 꼬셔봐.
저기 있는 것 같은데, 저기도.
아, 와, 성천이 너무 나가지고 썸 탄다.
어디 갔었어? 아, 저기구나.
왔다, 왔다.
미치겠네.
완전 밀당이라니까.
아우, 다리야. 조심해라잉. 내가 방금 일어나다 현기증 와서 진짜 넘어질 뻔했어. 나 오늘 썸 포기, 씨발. 사랑했다, 씨발.
손맛은 봤네.
전 일어나 보겠습니다.
차라리 저 갈매기 잡는 게 더 쉽겠다. 어? 여기 성체 잡는 것만 봐볼까?
이 올라오면 이것이다.
오.
야?
네?
이게 이것이다.
응, 응,
있어요?
아, 도망갔어.
있지. 다 잡는 거네, 하나씩.
자, 왔다.
아, 여기서 끝인데. 아, 이거 안 됩니다, 이거. 다리 떡입니다. 바로 정상적으로 안 됩니다. 찍지 마이소. <laughs>
이 야가 가지고 안 올라오네.
그래서 다 끝이다.
잡았다.
이라 잡을 게 아니라 진짜.
예. 그 본래는 이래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
다리를 돌아보는데.
형수 아직도 싸우고 있어? 없어, 없어. 없어졌어?
이걸 유인을 하는 거라서 살살살살 꼬시면서 느낌으로 따로 올라와야 돼.
내가 나 엉덩이 저 안
예. 그래 아까처럼 다리가 잘 올라오면 그때 잽싸게 잡으면.
다른 데 있나?
사진 찍으려면 새로 고들을 만들어 그 애들이 처음 올라오는 애들이 좀 순해갖고 팍 잘 올라오지. 지금은 이미 그 상황 끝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엄청 얕게 올라온다 지금.
그걸 썸 타냐?
여기 안네. 오!
오!
잡았다.
오!
아,
아이고.
와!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
그걸 푹 빼지 말고 살 꼬시라니까, 이게.
와, 남고는.
야, 잡을 뻔했는데.
아, 답답한 걸.
완전히 왔는데, 진짜 잘 올라왔는데.
직진남이어가지고. 아,
그
어제 바로 앞까지 올라왔는데.
야, 그 바보를 못 잡냐.
정도 올라왔어야 되는데.
그럼 좋다고 바로 놔버리는데.
잡았어? 아직 못 잡았어요.
이제 한번 해놔 놓으니까 이 아들이 야.
이제 야가 들어가.
아, 성춘아, 여기 뭔가 있는데 지금?
방금 여기 나왔었는데, 아.
나도 여기랑 여기 두 개 다 나왔어.
야, 손가락 넣었어. 내 손가락 물어라, 그냥.
영상 좋게 찍으려고 딱 6월달에 딱 찍어야 되는데. 막 올라올 때.
많이 올라올 때. 왔다, 왔다.
근데 한 번씩 잡으면 좋아졌는데.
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잡고.
숨구멍 그냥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숨 못 쉬게.
이 새끼들 바다에 사는 새끼들. 숨구멍을 못 껴.
아, 근데 이게
좀 10년 하시겠다. 계획하시는데요?
이 손만 갖다 대면 지가 싹 날아가 버리는데 이 무슨 수로 잡겠노 이래갖고 바로. 아,
교수님 무슨 수로 잡겠는고 <laughs> 학생들 어찌 잡으라고.
아니 이건 못 잡기 힘들다. 이거는. 또 총질입니다 이거는 또.
아, 남궁.
또 가를 잡.
느낌 와요?
아니요.
진짜 맞아.
왔었는데 사라졌어요.
그건 여기.
여기지, 여기.
응.
여기 아니야? 여기는 뭐야?
응. 구멍이 없는데?
아까 하던데, 거기.
여기는 있는데?
여기야? 어, 여기 잠깐만.
있어?
여기
여기 있다.
이놈들이, 씨, 그 카메라 밟았네, 씨.
여기야?
그, 갖다 대니까 안 나와.
부끄러워서 못 들어온다 아닙니까?
그래.
이게 살짝 소리가 듣는 것 같아.
여기 너무, 너무 약한데?
아유, 포기합시다, 그냥. 안 되겠다, 못하겠다. 진짜.
아까 잡은.